네, 안녕하세요. 비돈츠입니다. 제가 드디어 샀습니다. 샀습니다. 제가 자, 아주 아주 바라던 드론을 샀습니다. 드론. 이게 오, 오늘이 어린이날이라서 제가 한번 사봤어요. 어이. 아니. 네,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네, 이게 조종기고요. 이게 드론입니다. 네, 제가 이것만 보여드리고 제가 안 하는 거 있지. 설명서가 일본 거로, 일본 거로 돼 있어갖고 제가 이거 못 읽어갖고 제가 다음에는 날리는 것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이것도 있고요. 네, 제가 이거를 다음에 이렇게 날리, 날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시다. 바이바이.